업데이트 십칠 퍼센트요.
어, 업데이트 뭐요?
그 진우님 이 분 이십구 초요.
예. 테트리스 왜 끄라 하셨어요?
저도 몰랐죠. 아니 모두가 끄기를 원했을 거예요. 안 그런가요? 김진우 시청자 여러분들?
야 성윤아, 너 마이크 듣기 싫어.
일어나세요.
어, 근데 좀 편하네. 이상하다. <laughs>
근데 이 게임 어떻게 하는 건지 몰라요 저.
그래서 이 게임 어떻게 하는 거예요?
뭐야?
저도요.
예비 발전기를 찾아 가동시키세요. keycard 찾기, 주발전기 사용.
뭐야 이거 그냥 시작하네?
어, 문 열렸어.
전원 무력화시키세요.
어, 이거 왜 이렇게 프레임이 이상해?
아무도 떠나지 못하게 하세요. 아니 데바데 같은 게임인 건 알았는데
손을 못.
나는 탈, 난 탈출하라 그러는데 지누 왜 방해하라 그래? 이 배신자 새끼.
어.
아,
님들 세 명은
그럼 우린
맞구나.
협동해가지고 하는 거고 저는 원래 살인마가 맞는 것 같은데?
찹, 찹땡이 어디 갔어?
야, 무서운 소리가 나.
그니까
야!
야,
아 뭐야 이거. 야! 야 이거! 술래 비우!
내가 지누 형 방송하면 보고 있는데 저거 나이트 비전 있어.
방송을 왜 보고 있는 거야?
야, 여기가 나가는 데네.
아, 나 몰라 모르고 옆에 뛰어났는데 보이더라고. 끌게요. 죄송.
좀 해줘.
님들아 제 목소리 들림? 어디 계셈?
어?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야!
아, 아 잠깐만 뭐야 이거. 아니 나 술래 맞아 이거? 달리기 개느려!
아?
나는 어떻게 총이 있어?
아, 나 총 들고 있어? 몰라.
어.
한 방이네?
그냥 들어오면
약.
아니 첫 판부터 술래하면 어려워서 못하겠다.
나.
아니 이거 전기 다 쓰면 충전해야 돼? 너무 제약이 많은데 이거? 이거 똥캐 아니냐?
나 모르겠다.
이거 마우스 왼클릭하면 지질 수 있어.
<laughs> 알았어.
저기 아니 왜 저 괴롭혀요 님들? 여기 어디 있을 것 같은데.
나 지금 쓰리야. 우린 있던 데 거기지. 아니, 어떤 게 취미 있으신?
쓰리.
어, 야, 이거 대바대로 똑같.
어, 무섭다.
데바데랑 살인마는 많이 다른데요.
똥아, 나왔어.
어?
영주권.
아?
영주권이 왜 필요해 도대체?
영주권 필요해?
몰라. 그 병 누르면 영주권이 있어야 된대.
영주권?
얘가 거기니까 이쪽으로.
여기면
아니 이거 진짜 따돌림 당하는 느낌인데?
<laughs>
이 진짜 떼킹.
<laughs> 맵이 어렵다.
아 이거 가면 내가 맞잖아 또. 게임. 받아라 독가스.
뭐 던진 거야?
어, 뭐야? 아, 뭐야?
<laughs> 니가 이겼다.
네가 이겼다.
음.
나 이거 니가 이겼다 나오는데? 근데 상대 나나양이라 별로 안 무서운데?
오른쪽 위에 레이더에 누가 잡히는데?
저거 나땡이.
나나양인가?
맵이 신규 맵인가봐. 이거 패치도 하나보다. 야. 야 성현아 이거 좌클릭 어떻게 써?
이거 어떻게 풀어?
그냥 마우스 왼클릭.
아 아니 씨, 어떻게 쓰는 거야!
이게 뭐야? 사장님 뭔가 쓰셨음.
나 이엠피 깔아놓고 갔는데 어떻게 쓰는 건지 몰라서.
저 맞았음. 아이, 아이 아프다. 자꾸 방전되는 거 왜 그런 거임?
그거 좌측 하단에 스태미너 게이지 있어요.
사장님 왜 누워있어요?
어떤 개 잠...
내가 지금 여기니까
아니 죄송합니다.
<laughs>
그래?
나 근데 내가 지금 있는 곳이 어딘지 모르겠.
어, 이거 뭐임?
<laughs> 미안해.
왜 이렇게
<laughs> 뭐야?
우와! 아니, 나, 나 떼와.
야, 죽으면 어떡해!
<laughs> 나 떼와.
야!
이거 너무 살인마 왕따 게임 같음.
근데 이게 왜 투야? one도 있어 이 게임? 여보세요? 님들 제 목소리 들려요? Hi요 님들 제 목소리 들림? 좆같다 진짜! 이게 공평한 밸런스의 게임이 맞나요? 아니 이거 어떻게 잡아야 돼 도대체 이거? 달리기 개빨라 저기. 아니 능력이 이게 다야? Nope. 아니 저기요, 이게 정말입니까? 살인마 너무 불쌍하다 이거. 하, 티백. 아니 티배깅까지? 아 진짜! 아 에너지 소모가 너무 커 이거. 왜 이렇게 구려 캐릭터. 나가! 아 여기서 나가! 아 제발 나가! 여기 어디야? 아니 이번엔 미로야? 가지가지 하네 이씨. 휴, 여기 있으면 안전하겠다. 어디야? 이 근처에 있을 텐데? 아니 캐릭터 존나 빠르네 진짜? 저걸 잡으라고? 게임 개발 단계에서 자기들끼리 게임할 때는 이 게임에 커다란 문제가 있던 거 발견을 못했나? 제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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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이 안다! 아, 씨. 아, 씨. 스트레스 받아.
야, 어떻게 잡았노?
아, 씨. 스트레스 받아.
있어요?
아, 씨. 스트레스 받아. 아!
킹 받으셨어요?
야, 눈앞에서 발전기 돌리다가 뒤돌아서 가는데 그걸 보고 있어야 돼. 살인마 보조 배터리라도 줘. 같은 거.
<laughs>
자, 그러면 저 마이크 분석합니다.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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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찾아요? 뭐 찾는 거임?
어, 이 맵 이거 맞아. 이거 배터리랑 와이어랑
네.
안녕, 얘들아!
어, 그거 가스통.
뭐야?
하나만 사요. 하나만, 한 명만.
뭐야 이거! 나랑 다르잖아! 저거 나랑은 다른데 근데?
절대 도망. 저게 훨씬 나은데?
저게 살이 존나 빠른데 살인마? 아니 멍구만 표.
아니, 얘는 사기인데?
다음.
얘 뭐야 저거?
어딨어, 한 명. 김진우 어딨어?
내가 이거 했.
응, 죽었나? 음, 잘 모르겠네. 심 노잼 게임으로 만들고 그냥 김진우 또 살인마 시켜야지.
<laughs>
어, 무서워.
아, 저 개 징그러워. 저 뭐야?
야 멍구. 야 이게 공포 게임이지. 씨.
음, 너 잃어.
아, 이거 열다섯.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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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야! 아니 뭐야! 아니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어떻게 잡아?
어, 존나 무서워. 뭐야 깜짝이야.
아이씨.
사망?
내 앞에 빨간색 불빛 지나다녀. 무서워. 뭐야 저거.
안 보이는데 갑자기 나타난다니까? 와, 진짜 무서워 저거.
아, 깜짝이야! 어! 어!
찾았다.
와, 오디션.
퓨즈 찾았는데 퓨즈 어디다 연결해 이거?
음. 아까 우리가 있던 저 오, 맵에서 오른쪽 아래.
어, 내가 아, 아, 안쪽에 파란 색깔 있던데, 파란 색깔. 어.
오른쪽 아래? 아, 저, 저 사람 이상해.
<laughs> 거, 거기 맞아, 거기 맞아.
도라인가봐.
그리고 빨간색 원이, 원에서 마우스가 안 나가게.
된 거야?
안 된 거지? 응, 거기, 거기 열려야 될 텐데.
어씨 깜짝이야. 에바지. 에바지! 나 좌클릭 없는데 에바지!
와, 저런, 와. 얍삽한.
아! 아씨.
잘하,
이게 캐릭터다.
수고.
잘하냐.
아, 이게 캐릭터다.
안녕.
존나 무섭네.
아, 재밌다. 너무 재밌는데?
어, 존내 무서워. 님들 저기 저희 다리로
그
아.
가죠.
캐릭터가 위치 알려주는 거.
근데 바로 뒤에, 바로 뒤에 있었네.
님들 님들 저거 점프하고 사람 바로 안 죽거든요?
가자, 갑시다.
심지어 위에서 위에서 아래로 도망가면 안 되고요. 아래에서 위로 도망가야지 점프로 못 따라와요. 저 개 저거. 님들 저기 이엠피 깔아놨는데 구경하실?
버렸네.
저거 어떻게 터지나 좀 보자. 응, 이엠피 튀?
아, 이렇게 하면 나 억울하지. 아,
와이어도 고치고.
어, 제가 정말해.
<laughs> 예, 야 지금 아직 아직도 이엠피 있는 데 있나 본데?
저 뭐라는 거야?
여기 길 아닌가 본데? 멍구 아무것도 못하는데요?
<laughs> 그냥 뛰면 거리가 벌려져.
잼뿡님 매우 후회 중.
미로에서 나왔더니 내가 원래 있던 곳이야. 뭐임?
<laughs>
아, 나 배터리 찾았어.
오, 대박. 그럼 아까 거기 처음으로 가야겠다.
얘들아 안녕.
에, 배터리 꽂는 누가 누가 저거 전기 좀.
어.
어? 가자, 가자.
쟤 진짜 감전당했는데 그냥?
<laughs> 효과 봐라. <laughs>
제가 봤을 때 멍구는 병신이에요.
혼자 있는 친구가 있네요. 도망치는 게 좋겠어요.
어?
이거야?
안녕하세요, 김붕이에요.
아니 이걸 존버를 안 해?
십오 초 뒤에 움직일 수 있습니다.
다 했는데?
열렸다. 네가 이겼다.
이 미친놈들아!
생존자 쳤어. <laughs>
멍구 게임 개재밌네. 멍구 특!
멍구트.
나 재밌음.
나 재밌음. 너무 재밌음.
멍구 특! 나 너무 행복함 지금.
뭐 나왔을까 나나야?
멍구 아니고서야 저거 오디션 하니까
음.
얘들아, 어디에요?
<laughs>
길이 너무 어두워요.
파기캐 해놓고 저러네?
저 밤에 어두운데. 여러분, 저 디쓰리예요.
<laughs>
어쩌라고.
디원이에요.
어쩌라고요? 야 이거 flashlight 키 뭐야?
소리 난다.
변장했다 저기 변장했다.
뭐?
사람으로 변장했다.
저 뭔 소리야?
나가! 나가!
나도 나가고 싶었는데 도착이 애가 날 막았어.
아 이거 적응되니까 은근 할만하네 게임.
마이크 끕니다.
멍구, 멍구가 개똥 쓰레기였던 거네 그냥. 어 방금 했던 맵이네. 디포로 간 다음에 디포에서 오, 오른쪽 위로 나가야겠다. 님들 여기서 카드키 찾으면 됨. 카드키. 이엠피 한 대 더 맞았고. 나 이제
어디야? 나
저기 여기
이엠피 없어.
쏘고 있어.
여기 여기 아니야 여기 아니야 여기 아니야.
나 이제 이엠피 없어. 나 이제 이엠피 없다고. 문 닫어! 문 닫으라고! 문 닫! 아니! 아니 뭐해! 나가!
얘들아 빠져, 얘들아 빠져, 빠져, 얘들아 빠져, 얘들아 빠져.
나 캐비넷 아닌데 앞에 발소리 들려. 존나 무서워. 이 레이더 좀 켜줘. 레이더 좀.
레이더.
야, 내 앞에! 아! 아!
개 무섭다 이거 씨발.
야, 캐비넷 문 열고 다녀. 존나 무서워.
맵이 너무 어려워. 에이쓰리.
차비님 성윤이 시체 키스캠핑 하는데?
형, 저 인간 다 열고 다니니까 숨을 생각하지 마.
아, 씨, 뭐야, 존머!
와, 벽 뒤에 숨어 있었어. 우리 카드 거기 있었어.
성윤아, 너라도 나가.
내 위치 아는데 이 인간? 와.
<laughs> 거기 숨어 있어.
되게 잘하네.
<laughs> 어, 그 달리는
아,
똑같은 맛.
거. 어,
아, 이 새끼 연기 왜 이래?
뭐지? 어, 무서워. 어, 개 무서워.
나 위에 있어. 안녕.
뭐야?
뭐야? 뭐야 방금?
스킬 중에 위에 올라가 있었거든. 살리는 곳 위에 바로. 나 어떡하지? 내가 나쁜 마음을 가지는 순간 이 세상이 어떻게 될지 몰라.
이 세상까지 가는 거야? <laughs>
아니 근데 저런 캐릭터도 있구나.
나는 이 앞에 있다.
누 죽었는데?
음, 알고 있었죠?
아니야, 다 터졌는데?
음, 오디션도 이기고 이엠피도 터트리고. 나 지금 고였어.
오자 오자.
피지컬 지금 김실프가 와도 못 이기는 상태.
어?
아, 까매 이씨. 나나형 방전됐는데? 토구 노래 부르는데 토 진짜 진짜 호구 같은데?
어, 나, 나 땡이가 틀렸어.
진짜 왜 자꾸 챙겨?
음,
<laughs> 나 땡이가 틀렸어.
저 인간 오려면은 이엠피 한번 더 밟아야 되거든?
저기 오디션 개 못하는데?
가자.
됐어?
Good. keycard 있는 방으로 가야 돼.
있어요?
keycard 있는 방으로. 형 나와. <laughs> 누군가 나 길막해서 죽었다?
캠핑해야지.
<laughs> 쟤 캠핑한다.
이거 김진우 사장님이시죠?
<laughs> 캠핑한다는데?
이거 쏘고 살리고 한 명 더 쏘자. 그럼 둘, 둘이 살 수 있을 것 같은데? 차빈님 저랑 살릴래요 성현이 이거? 나 살리는 중.
와.
살리는 중.
응. 또 쏨?
하지마.
살렸음?
야, 사, 야, 성현아 가자.
살리는 중. 오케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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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어, 쐈어, 쐈어. 어, 나 죽었다.
성현아 살려. 이 초야 이 초. 니가 이 초야.
이 초 맞아?
그냥 가, 뿡이님!
안, 안 사라져.
그냥 가!
됐다.
됐어, 됐어.
한 번 더 쏴, 한 번 더 쏴.
나 죽어!
바로 앞에 살리기?
<laughs> 미친.
이거 열릴 때까지 도망가야 돼. 열릴 때까지 도망가 도망가. 한 바퀴 돌아 한 바퀴 돌아 한 바퀴 돌아.
오케이. 어, 뭐야, 나 죽었네?
이거 살려봐. 성현아 살리고 있어.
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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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요.
나 일 초, 나 일 초. 야, 쐈어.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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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나, 나 안 움직여져?
왜 안 움직여져?
나 안 움직여져!
버그야?
뭐야, 꼈나봐, 꼈나봐.
나 안 움직여져! 몰라, 몰라! 나 안 움직여져! 나 안 움직여져!
어, 됐다. <laughs>
아,
나이스!
그렇지!
내가 이겼다. 내가 이겼다.
내가 이겼.
한 명도 못 잡는데요.
못 잡았. <laughs> 개꿀잼.
좀만 다듬으면 럭키 데바데도 가능했을 텐데. 근데 멍구 때문에 게임 지우고 싶었는데 처음에. 에너지는 진짜 빨리 차고 다 좋은데 <laughs> 기본 스펙이 너무 후려. 아, 근데 재밌다 게임 생각보다. 아, 쏘쏘했어요.